옥수수가 하나는 따도 될 것 같은데 과연 어떤 모습일지.
야, 뭐 봐봐. 아빠 이거 된 거 같은데 이거?
엄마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
아빠 이거 갈색 이거 된 거 같은데?
내 보기에는 큰 거 하나만 따는 게 좋을 것 같아.
엄마 이거 된 거 같아.
그건 아직 안 돼, 안 됐어.
왜, 왜 이건 되지 않아 엄마? 아, 이건 되지 않을까?
네, 지금 찍, 찍고 있어?
어, 어,
내가 따, 땁니다.
어.
자, 우리 오늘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옥
어! <laughs> 칠월 칠일 아니야, 오늘.
육 일인가 오 일인가 육 일인가 그래.
그래?
칠월 칠일 아닙니다.
육 일, 육 일.
잘못 말했습니다.
칠월 육 일.
네, 죄송합니다.
일 일 날이 수요일이었어. 일 일 날이.
아, 칠월 육일 <laughs> 아침 지금 열 시죠?
응. 열 시 한 삼십 분 됐나?
열 시 삼십 분. 자, 옥수수 첫 수확 하겠습니다. 자, 옥수수는 끝을 잡고,
오! 오! 오!
오, 자, 잘 익어서 가네.
우와!
어우.
어디 한번 저, 저, 까보자.
우와! 우와!
자,
까보자, 까보자.
응.
길이가, 길이가 제 뼘이 한 이십이 센티미터예요. 이십이 센티미터하고도 약 팔 센티미터 있으니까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
<laughs> 우와.
삼십 센티미터. 자, 뿌리가 아주 잘 말랐죠?
까보자.
수염, 수염. 뿌리가 아니고.
아, 아빠!
<laughs>
가만히 있어.
<laughs> 잠깐만.
까보게 좀 줘봐.
진짜 머리카락 같아요.
음, 그
어. 그 다 약이야.
아,
압살롬이 생각나네. 압살롬.
음.
<laughs>
까보자.
그래. 자, 한번 까보겠습니다.
이제 내려가서 까보자.
가만히 있어.
아, 여기서 까보자.
여기서
뭘?
아, 그래?
까봐야지.
받칠 게 없잖아.
아이, 까면 되지 뭐 이렇게.
밥그릇이 와 있어?
아이, 지저분해. 아!
자, 봅시다.
<laughs> 아빠 정말 짠.
밑에를 여길 잘라야 돼. 그래야 빨리 까져.
음.
확 분질러 버려.
하나, 둘, 셋.
오!
아, 아니 뭐 어차피 깐 건데 뭐.
거기서 봐, 거기서 봐.
뭐 어떻게 다 익었는데?
좀 시원찮은 것 같다.
아니야.
어느, 어느 세월일까?
아니야, 금방 까.
금방 까.
우와!
우와! 우와! 우와!
아, 세상에.
<gasps> 어머나.
좀, 좀 설익었나?
그러니까. 한번 삶아보자. 좀 덜 컸, 덜 큰 것 같아.
우와.
우리 한번 삶아보자.
아니에요, 뭐가 돌이에요.
빼지 마. 그거 덮, 덮, 덮어서 같이 잘 써야 돼.
예, 예, 한, 한 겹만 남겨놓고 다시.
아, 보려고 그러지, 이거 수염을.
예, 예, 됐어.
다 빼고.
가자, 가자.
아우, 달다. 달긴 단데 좀 덜 익은 것 같아. 덜 여문 것 같아.
음. 근데 더 여물면 쓸, 쓸까봐 일단 오늘 하나만 따봤어.
아빠, 또 잠깐만. 엄마 이
자, 우리 다음에, 아니야, 이거는 더 놔둬야 돼.
왜?
다음에 또 따봅시다. 자, 어.
엄마 또 있어. 또 있어.
이게 색깔이 더 진해야 되고, 여기까지가 다 말라야 되거든, 수염이.
또 엄마. 엄마 또 있어.
어.
어머, 이거는 이 색깔 좀 봐. 이거 아주 덜 여문, 어, 아우, 이쁘다.
이게 얼마 안 된 거예요. 어. 이것도 따도 되지 않을까? 어, 만, 만, 그래? 알았어, 알았어. 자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안녕.
엄마.